자, 오십칠 회차 시편 백사십칠 편 십이 절부터 끝까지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찬미하라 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단어들이 있어요. 샤마르 뭐 사바흐라는 샤바흐라는 단어도 찬미하다 이런 뜻이에요. 어, 샤브히 찬미하라, praise 뭐 이런 뜻이죠. 예루살라임, 예루살레마, 어, את 목적어가 하나님이죠. 하나님을 찬미하라. 여기 이제 어, 요게 피엘형 여성형이니까 이가 붙었죠. 샤바티, 샤바타 뭐 이렇게 하다가 그다음에 할렐리 이것도 마찬가지로 피엘형 어, 여성형 어, 찬양하라. 그다음에 엘로하이흐 너의 하나님을. 왜 여성으로 썼냐면 예루살렘이 여성이니까요. 시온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여성으로 찬미하라 샤브히로 했다는 거. 어, 여성형 이 인칭 단수로 그죠? שבחי ירושלים את אדוני הללי אלוהיך ציון 이렇게 어, 여러분들이 아시면 되겠고 כי 이는 어, 십삼 절에 היזק 어, 강하게 하셨다. 어, ברי 어, בריח 이 בריח가 빗장이거든요. 예, 빗장. 그리고 שער 문이죠. 문, 너의 문의 빗장을 강하게 하셨다. 그리고 ברך 축복하셨다. 아, בניך 너의 에, בן이니까요. 어, 너의, 너의 자녀에게 קרב는 안에, 너 안에 있는, 너희 안에 있는 자녀에게 복을 주셨다. ברך 그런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 말이죠. 예, 샤, שבחי. 자, כי 십삼 절 כי היזק בריחך שעריך ברך בנייך בקרבך. 자, 그 다음 십사 절 어, 십사 절 어, 그분은 하, השם 그 안에 그죠? שם 심 두다. 요거는 이제 칼 분사형이죠. 두셨다. 심에 뭐 뭐를 두셨어요? גבול은 이제 지역이란 말, territory란 뜻이 있어요. 너의 지역 또는 뭐 영토 다 됩니다. 너희 지역에 샬롬을 두셨기 때문이다. 그리고 חלב는 이제 기름 같은 거죠. חלב 기름진 거. חיט는 חיטה, חיטה는 밀, 밀이잖아요. 그리고 어, שבע는 요 שבע는 만족하다. 어, 그분이 만족하게 하셨다. 너를 이제 그렇게 보면 되겠죠. 그래서 어, 내 지경에 평안을 주셨고 어, 내, 내 지역, 내 영토에 평안을 주셨고 샬롬을 주셨고 두셨다 이 말이죠. 하샴. 그리고 기름을 기름지게 하셨다. חיטה는 어, 밀, חיטים은 밀들을 기름지게 하셨고 너로 만족하게 하셨다. 삼 인칭 단수 이 인칭 접미어.
자, השם יגבול לך שלום חלב חיטים 어, ישביעך. 자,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어떤 복을 또 주셨습니까? 십오 절에 보니까 어, שולח 보내셨다 이 말이죠. 보내다. השולח 이것도 분사형이죠. 보내셨다. 뭐를요? אמרתו 그분의 말씀이죠. אמרה가 말씀이고요. ארץ 땅에 עד 그리고 메 에, מהרה מהרה 이 한 단어죠. מהרה 빨리. 아, 보통 מהר가 빠르게 이 말이죠. 요 앞에 걸 봐야 되죠. מהרה 속히 급하게 이런 말이고, ירוצ는 רוצ는 달리다는 말이고, 어, דבר는 말씀이죠. 그분의 말씀을 급하게 달릴 때까지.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에, 땅에 그분의 말씀을 보내셔서 급하게 달리게 하신다 이 말이죠. 에, 그래서 השולח אמרת אמרתו ארץ עד מהרה ירוץ דברו 이렇게 되죠. 자, 그리고 נותן 주셨다. 하 그분은 그분은 주시는 분이다. 계속해서 지금 분사형을 쓰고 있죠. 하가 붙어가지고 השם 어, 계속 여기서부터 분사형이에요. 예, 두셨다. 두신 분이다. 하나님 어떤 분이신가? 우리에게 영역에 뭘 허락하신 분이고 보내시는 분이고 주시는 분이고 그런 말이죠. שלג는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 같이 눈이란 말이에요. 잘 안 나오는 단어죠. שלג, 눈. 그리고 כצמר, צמר는 양털. 요건 어디 나오냐면 사사기에 나오죠. 기드온 할 때. כצמר. 예, 그래서 어, 양털 같은 눈을 어, 주신다. 주시는 분이고, 자, כ, 그 다음에 פור, כפור, 이거 단어, 어, 한 단어죠. 예, 한 단어고, כפור는, 어, 그리고 재 같은 서리. 여기 재, 요거는 재죠. אפר는 먼지, 재와 같은 서리입니다. כפור가 서리, 프로스트를, 어, 그리고 서리를, 어, 파, פז, פזר, 예, 흩어주신다. 나눠주신다. 자, הנותן שלג כצמר, כפור כאפר יפזר 나눠주신다. 그러니까 어, 필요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양털과 눈도 주시고 서리도 흩어주시고 적절한 예, 그러한 예, 것들을 주신다. הנותן שלג כצמר 예, 서리 כפור. 그래 단어들 여러분 좀 많이 외우시면 좋아요. 이게 이제 신기한 거는요. 성경은 한번 이렇게 보면요. 다음에 외워져요. אפר 같은 먼지죠. 그 다음에 카페, כפור가 서리죠. צמר가 양털이죠. שלג 눈이죠. 다음에 보면 <laughs> 외워집니다. 신기해요. 이게 성경은 읽으면 다 돼요. 신기합니다. 지금 제가 פזר, 예, פזר는 헛, 헛다 이 말이죠.
자, 하나님은 그렇게 이제 모든 자연의 현상을 주시고 마셀리크 보내주신다. 어, 요거는 아마 발음을 한번 볼까요? 코르호가 상당히 유력하죠. 카르호로 읽었네요. 카르호. 요거는 이제 카르호로 읽었네요. 자, 카르호. 아, 카르호. 카르호는 마찬가지로 요것도 설이 비슷한 건데요. 우박이라고 했네요. 여기는 빵 조각 같은 개, 에, 뭐뭐 같은 파트가 빵이거든요. 파팀 빵 조각 같은 요거는 우박으로 했네. 카르호. 어, 서리도 되긴 돼요. 아이스, 눈, 우박 같은 거. 그걸 어, 던, 어, 내, 내보내신다. 던지신다. 마셀리크, 에, 카르호, 게, 어, 비, 어, 그 다음에 피팀, 어, 리프네, 뭐뭐 앞에, 그 다음에 마찬가지 카르토, 어, 카라. 요것도 발음 한번 볼까요? 카라토. 전부 카라로 읽, 읽, 읽네요. 예, 예, 카라, 카르를 읽네요. 자, 그래서, 어, 요 카라, 카라는 추위, 그 추위 앞에 누가 야모드. 그러니까 하나님 완전 춥게 하시면 지금 뭐, 어, 엄청난 게 추운 그, 그런 지역처럼 하나님은 보내시죠. 예, 완전 우박도 보내시고, 그리고, 어, 빵조각 같이, 그리고 빵조각 같이 팍팍 떨어지잖아요. 리프네, 그리고 카라토 그 추위에 누가 서겠는가? 하나님이 뭐 지금 엄청나게 추운 남극이나 남극 같은, 예? 남극, 북극 이런 추, 추위를 보내시는 그런, 어, 하나님이다. 음, 그런 말씀이죠. 자, 십칠 절 봤고요. 그 다음에 또 이 실라크, 그분은 보내신다. 데바로 그분의 말씀을. 그리고 또한, 어, 요거, 요 단어는 마사, 마사는 녹이신다. 요 마사가, 요 마사 요겁니다. 마사 해가 빠졌어요. 라, 아, 라멧 해동사. 그래서 그분은 녹이신다. 그것들을, 그죠? 녹이신다. 어, 그러니까 말씀을 보내시고 또한 그것들을 녹이시죠. 그 다음에 나사브, 어, 그리고 그의 영 또는 바람이겠죠. 여기는 이제 본문이, 어, 말씀을 그걸 녹이시고 바람이 이제, 바람이 여기는 이제 나샤, 나샤브가 불다는 말이니까 바람이 맞겠죠. 그분의 바람을, 루아흐는 바람도 되고 영도 되거든요. 그래서 나샤브가 불단데 야, 야샤, 야셰브 불게 하신다. 그리고, 어, 이젤루, 어, 여기, 어, 나잘은 또한 흐르다 이 말이거든요. 물을 흐르게 하신다. 예, 삼인칭 복수, 어, 삼인칭 복수, 물들로 흐르게 하신다. 예, 그래서 원래 원형은 폐눈, 어, 첫 자리가 빠졌죠. 눈, 어, 나잘 흐르게 하신다 이 말이죠. 이실라흐 데바로 베 야메셈 야, 야셰브 루호 이젤루 마임, 이렇게 이제 하면 되죠.
어, 물들을 녹이시고 바람을 불게 하시고 물을 흐르게 하신다. 또 어, 나기드가 선포하다 이런 말이죠. 전하다, 나가드. 아, 요 케티브 케레스 이렇게 적혀 있는데 이렇게 읽어라. 그의 말씀을 어, 전하게 하시고 누구에게? 야곱에게. 그리고 후카이브 그의 규례, 규례. 후카이브는 교훈도 되고 규례도 되죠. 호크가 에, 저는 뭐라고 했습니까? 야곱에게 음, 야곱의 그분의 말씀을 선포하시고 그리고 이스라엘에게 그분의 규례, 규례로 했네요. 그리고 그분의 법도, 미슈파트는 뭐 법령도 되거든요. 심판도 되고 어, 그런 것들을 이스라엘에게 뭐 한다는 거예요. 결국 어, 전한다 또는 뭐 전한다 이 말이죠. מגיד 어, דבריו ליעקב חוקיו ומשפטיו לישראל. 그래서 이십 절에 결론적으로 어, 어떻게도 עשה 하지 않았다. 어, 어떤 자도 하지 않았다. כן 이렇게 לכל 모든 예, 고위 민족들에게. 그리고 משפטים, משפטים은 이제 뭐 법령이죠. 법령들을 בל 아니다 이 말이죠. 삼인칭 ידעו 그들은 그것들을 알지 못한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도 하나님이 주신 이러한 법령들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받았다. 이걸 이야기하죠. 할렐루야 하고 끝나죠. 어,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 더 듣고 제가 또 한번 읽고 그렇게 마쳐야 되죠. 오늘은 이 백사십칠 편 한번 다시 한번 에, 들어봐야 되겠죠. 백사십칠 편. 어, 어디 갔지? 예.
מזמור קמ"ז.
הללו יה. כי טוב זמרה אלוהינו, כי נעים נאווה תהילה. בונה ירושלים אדוני, נדחי ישראל יכנס. הרופא לשבורי לב ומכבש לעצבותם. מונה מספר לכוכבים, לכולם שמות יקרא. גדול אדוננו ורב כוח, לתבונתו אין מספר. מעודד ענווים אדוני, משפיל רשעים עדי ארץ. ענו לאדוני בתודה, זמרו לאלוהינו בכינור. המכסה שמים בעבים, המכין לארץ מטר, המצמיח הרים חציר. נותן לבהמה לחמה, לבני עורב אשר יקראו. לא בגבורת הסוס יחפץ, לא בשוקי האיש ירצה. רוצה אדוני את יראיו, את המייחלים לחסדו. שבחי ירושלים את אדוני, הללי אלוהיך ציון. כי חיזק בריחי שערייך, ברך בנייך בקרבך. השם גבולך שלום, חלב חיטים ישביעך.
השולח אמרתו ארץ, עד מהרה ירוץ דברו. הנותן שלג כצמר, כפור כאפר יפזר. משליך קרחו כפיתים, לפני קרתו מי יעמוד. ישלח דברו וימסם, ישב רוחו יזלו מים. מגיד דבריו ליעקב, חוקיו ומשפטיו לישראל. לא עשה כן לכל גוי, ומשפטים בל ידעום. הללויה.
자, 여러분들이 이제 들어보신 것 같이 오십칠에 백사십칠 편 후반부 오늘 다 읽어봤는데요. 전반부하고 같이 쭉 읽어봐도 결국 처음부터 쭉 읽어보면 어, 한번 볼까요? 할렐루야 כי טוב, 어, 예, 백사십칠 편 어, זמרה אלוהינו כי נעים נאווה תהילה בונה ירושלים אדוני נדחי ישראל יכנס הרופא לי שברי לב ומחבש לאצבותם מונה מונה מספר לכוכבים לכולם שמות יקרא גדול אדוננו ורב כוח לי תבונתו אין מספר מעודד ענווים אדוני מה שפל רשעים עדי ארץ ענו לאדוני בתודה זמרו לאלוהינו בכינור המכסה שמים בעבים אבים המקים מקין לארץ מטר המצמיח הרים חציר נותן לי בהמה לחמך לבני עורב אשר יקראו לו וגברת הסוס יחפץ לו בו שוקה האיש ירצה רוצה אדוני את יראיו את המייחלים לחסדו סבא שבחי ירושלים את אדוני הללו אלוהיך ציון כי חזק בריחי שעריך ורך בנייך בקרבך השם גבולך שלום חלב חיטים ישביעך השולח אמרתו ארץ עד מהרה ירוץ דברו הנותן שלג כצמר כפור כאפר יפזר משליך קרחו כפתים לפני קר קרתו מי יעמוד ישלח דברו וימסם ישב רוחו יצלו מים. מגיד כתיב קרן 요거 דבריו ליעקב חוקיו ומשפטיו לישראל לא עשה כן לכל גוי ומשפטים בל ידעום 할렐루야. 저도 이거 뭐 여러 번 많이 안 읽어봐가지고 뭐 읽다가 틀릴 수도 있고요. 뭐 그럴 수도 있죠. 그런데 여러분들 읽어보시면요. 어, 전체가 이제 보이고, 그 다음에 단어도 자꾸 외워지죠. 그냥, 어, 히브리어로 막 할 수가 있어요. 여호와를 찬양하라 할렐루야. 이는 뭐 하기 때문에 하나님 찬양해야 되는 이유가 뭐, 그리고 뭐 그분을 나임, 기 즐거워하고, 어, 찬양하는 게 합당하다. 예, 그리고 그분은 뭐, 어, 예루살렘을 세우신 분이고 치료하신 분이고, 뭐 그 다음에, 어, 그야말로 만화 세, 세신 분이고 위대하신 분이고, 그죠? 아, 그 다음에 오드 정말, 어, 둘러싸시는 분이고, 예? 그리고, 어, 여호와께서, 그죠? 예, 칠 절에 보니까 여호와를 위해서 우리가, 어, 정말로, 어, 노래해야 되죠. 어, 감사함으로. 이런 이유가, 어, 즉 하늘을, 어, 쌓으시고 땅에 비를 주시고 또 짐승들에게 먹을 것도 주시고, 그죠? 양식도 주시고, 그 지경들을, 어, 그리고 계부를 지경들에게, 에, 수스 라, 그리고, 어, 지경들에게, 에, 사, 에, 사람들의 근육을, 어, 사람들의 그 근육을, 어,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정말 하나님의 어떤, 어, 말이나 이런 능력이나 이런 것보다는, 세상의 권력보다는 하나님 경외하는 자, 에트 예레 아이와 경외하는 자들을 기뻐하시고, 그리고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찬양해야 되고, 그죠? 어, 시온과 예루살렘 하나님 찬양해야 되고, 그리고 모든, 에, 그분의 그 문, 문의 빗장도, 에, 그렇게 해야 될 이유가, 그분은 정말 이 경계를 주시고 평, 우리의 지경 가운데 평강을 주시고, 그죠? 기름진 밀을 주시고, 또 우리에게 말씀을 보내주시고, 또 때를 따라서 셀레그 눈도 주시고, 또 여러 가지 이제 상황들에서 서리도 주시고, 또 우리에게, 어, 우박도 주시고, 가르, 가르호 우박도 주시고, 또 말씀도 주시고, 어, 우리에게 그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전해주시고, 그러므로 결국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이런 하나님 앞에 לא עשה, 이십 절의 결론적으로 볼 때, 예, 멋있게 이제 결론이 나겠죠. 이십 절에 어, 이십 절의 결론에 He has not dealt, uh, dealt, uh, dealt thus with any other nation. 이런 어, 것들을 다른 나라들에게는 행하지 않으셨다. 결국 우리는 특별한 민족이다. 그죠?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they do not know. 어, 정말로 이러한 어, 규례도 알지 못하고 어, 우리에게만 주신 정말 우리에게는 특별한, 예, 정말 이 특별한 백성들이다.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말씀하고 있잖아요. 예, 참 영어로 한번 읽고 마쳐야 되겠네요. 히브리어로는 뭐 여러 번 읽었으니까 영어로 어, 이에스비 버전 한번 읽고 백사십칠 편 영어로도 읽으면 또 느낌이 다르죠. 백사십칠 편. Praise the Lord, for it is good to sing praises to our God, for it is pleasant and song of praise is fitting. The Lord builds up Jerusalem. He gathers the outcasts of Israel. He heals the brokenhearted and binds up their wounds. He determines the number of the stars. He gives to all of them their names. Great is our Lord and abundant in power. His understanding is beyond measure. The Lord lifts up the humble. He casts the wicked to the ground. Sing to the Lord with a thanksgiving. Make a melody to our God on the lyre. He covers the heaven with clouds. He prepares rain for the earth. He makes grass grow on the on the hills. He gives to the uh, beast to uh, their food, and to the young ravens uh, that cry. He delights is not in the strength of the, the horse, nor his pleasures in the legs of a man. Uh, but the Lord takes pleasure in those who fear him, in those who hope in his steadfast love. Praise the Lord, O Jerusalem, praise your God, O Zion. For he strengthens the, uh, the bars of your gates. He blesses your children with, within, within you. He makes peace in your borders. He fills you with the finest the wheat. He sends out his command to the, the earth, to the earth. His words, his word runs swiftly. He gives snow like wool. He scatters frost like ashes. He hurls down his crystals of ice like crumbs. Who can stand before his cold? He sends out his word, he melts them, and he melts them. He makes his wind blow and his waters flow. He declares his word to Jacob, his, stat- his statutes and rules to Israel. He has not de- uh, dealt uh, thus with any other nation. They do not know his rules. Praise the Lord. 예, 정말 멋있는 시편입니다. 백사십칠 편.
우리 이런 말씀을 한번 묵상해 보시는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